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말이 좀. 전기 관련 전공은 아니고 비전공자이고 실무 경력은 한 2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필기는 3개월가량 준비를 해서 합격을 했고, 실기는 총 8개월 정도 공부를 해서 이번 2회차 시험에서 합격을 했습니다. 필기는 82점, 실기는 70점으로 합격을 했습니다. 김상훈 교수님의 필기 복원 강의를 들었는데, 필기 같은 경우에는 김상훈 교수님을 도움받아서 고득점이 나온 것 같습니다. 20년치가 아니라 10년치든 20년치든 5년치든 간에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해독하면서 문제만 딱 보면 바로 쓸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이렇게 반복해서 학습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필기 시험은 전기학원에서 공부를 했고요. 실기를 준비하게 되면서 지인의 소개를 통해서 엔지니어랩을 알게 되었습니다. 수강하게 되면서 특별히 그 조경필 교수님 수업에서 도움을 많이 받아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필기를 공부하고 다른 데서 제 개인적으로 공부했을 때는 전체적인 원리를 이해를 못했던 부분들이 조경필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, 수변전 설비가 이렇게 이루어졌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었고, 비전공자로서 좀 이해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됐던 것 같고요. 조경필 교수님의 가장 큰 강점은 필기 이론부터 실기 이론까지 연계해서 정말 자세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런 이론적인 바탕을 통해서 기출문제를 풀었을 때 아, 이렇게 학습을 해야지만 효과가 좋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전기학원 같은 경우에는 각 과목별로 강사분들이 나눠서 강의를 해주시고, 엔지니어랩 같은 경우에는 조경필 교수님이나 김상훈 교수님 한 분이 전기기사 필기 실기 전체 과목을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일관성 있고 연계된 강의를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가장 큰 장점은 수업 이후에 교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출제해 주신 모의고사와 1대1 첨삭 지도가 가장 좋았습니다. 그 지도를 통해서 시험 치기 전에 최종 정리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시설적인 면에서 개인 사물함이라든지 스터디룸이라든지 그런 어떤 시설적인 측면이 가장 좋았고요. 그 다음에 위치, 종로 3가역 지하철 내리면 바로 있기 때문에 다른 학원들에 비해서 많은 장점이 있었습니다. 저는 일단 이론적인 베이직을 마스터를 한 다음에 필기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시험치기 일주일 전쯤에 KEC 기출문제와 단답형, 전기공사기사나 전기기사에서 나왔던 기출문제 등을 최종적으로 학습을 했습니다.
실기 공부 방법도 가장 중요한 것은 과년도 기출문제인 것 같고요. 근데 기출문제를 3, 4회 정도 이렇게 회독을 하더라도 한 50점, 40점 정도는 가능한 점수가 나올 것 같고, 나머지 10점, 20점은 필기에서 나왔던 문제들 중에서 KEC라든지 단답형이라든지 실기에 나왔던 기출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꼼꼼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한두 시간씩 꾸준하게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한 4, 5시간 정도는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. 공부하시느라고 다들 고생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 준비하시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합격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합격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교수님과 엔지니어랩 모든 관계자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말이 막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.
쭉쭉 많이 아니 아니요, 엄청 잘해주셨어요.
횡설수설한 것 같아요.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. 예.
네, 그리고 진짜 쭉쭉쭉 넘어가고.
예. 제가 직전에서는 이제 다른 분야에서 일을 하다가 제2의 인생을 준비하면서 소방이라든지 전기기사 자격증을 알게 됐고, 이제 알게 된 이후에 하나를 따는 것보다 두 개, 세 개 이렇게 연계된 자격증을 가지고 있을 때 업계에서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노후에 어떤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런 자격증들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많이 따게 됐습니다.